보험을 사랑하고 보험인으로서 보험을 쉽게 알리고자 하는 보험왕입니다. 구독자님, 미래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자, 저 보험왕이 며칠 전에 오월달에 각 회사별로 손해보험사죠. 보험료와 보장 내용 그리고 신상품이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한 시간 한 이십 분 가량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문자 아니면 카톡으로 연락 주셔가지고요. 제가 간추려서 다시 이슈 사항에 대해서 콕 집어서 구체적인 그리고 팩트 있는 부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채널 고정. 자, 일단은 디비손해보험이에요. 디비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디비손해보험 하면은 가장 크게 생각나는 게 바로 수술비 보험이잖아요. 아무래도 타사보다는 질병수술비와 그리고 종수술비에서 매회 반복적으로 또한 생명보험에 약간은 쓰고 있기 때문에 임신 출산 관련해서 요실금, 제왕절개, 치핵이 보장이 된다. 그래서 일단 사월달부터는 백십구 대죠. 일일구도 아니고 예, 백십구 대에 일단은 수술비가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디비손해보험으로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요. 가성비, 일단 보험료도 저렴하지만 다빈도 질환, 이제 많이 걸릴 수 있는, 많이 수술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통 크게 폭넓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수술비 하면 디비손해보험을 일 순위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케이비손해보험이에요. 케이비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사월달에 삼삼오 혹은 삼이오 보험에서 오십 퍼센트 무해지 환평 아무래도 오십 퍼센트 출시가 되어서 기존의 갱신형보다 그리고 비갱신형보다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된다는 점. 또한 현대나 디비에서는 수술비 보험을 넣게 되면 연계 조건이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 케이비손해보험은 아무래도 연계 조건이 거의 없다 보니까 수술비 보장만 딱 놓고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되기, 때, 되기 때문에 케이비손해보험을 지금 많이 추천해주고 있고요. 오월달 역시 케이비손해보험 쪽으로 많이들 가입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엠지손해보험이에요. 엠지손해보험 하면 보험료가 저렴하다? 예, 맞아요. 엠지손해보험이 매우 저렴하지만 일단은 아이조아 어린이 보험이죠. 여기서 일단은 보험료가 저렴해졌고 또한 유사암이 삼십 세까지는 이천만 원 가입이 되고요. 또한 치매나 어린이 보험 가입 시에 노스콜링 제도가 있어서 오월달에는 연계 조건이 없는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되실 것 같아요. 또한 엠지손해보험에서는 육십 세까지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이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기억을 하셨다가 나중에 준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농협손해보험이에요. 예전에 농협손해보험 하면 빅히트 플레이죠. 그래서 가입금액은 통 크게 보장이 되고 또한 보험료가 매우 저렴해졌는데 사월달부터 무해지 환평 십 퍼센트가 출시가 되면서 아주 보험료가 저렴하게 가입이 되었잖아요. 근데 오월달에는 빅히트 플랜에 이어서 유히트 플랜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유히트 플랜은요, 이제 보험료죠. 영수보험료가 칠만 원. 그러니까 보험료가 칠만 원 이상이면 no scoring에서 기본계약이죠. 상해 후유장해가 천만 원, 상해 사망이 백만 원만 넣어도 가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세 전까지는 유사암 삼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가 오천만 원 가입이 되는 반면에 이십 세에서 삼십 세까지는 유사암 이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가 삼천만 원씩까지 가입이 되고요. 삼십 세 넘어서 육십 세까지는 이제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기 때문에 농협손해보험 또한 많은 분들이 지금 찾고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은 롯데손해보험이에요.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오만 원 이상 시에는 no scoring 제도가 있어서 연계 조건이 없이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되고요. 또 유사암 진단금은 삼십 세까지 뭐 어린이 보험도 그렇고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 외에는 솔직히 큰 메리트는 없어요. 이 사월달, 삼월달과 동일하게 가입이 되신다. 자, 다음은 메리츠화재예요. 메리츠화재가 일월달부터 일 종부터 칠 종 수술비가 나오면서 이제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많이 가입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가입을 잘 안 하는데, 메리츠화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린이 보험이 오월달부터 공격적으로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가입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월달부터 어린이 보험 가입 시에 이십 퍼센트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되기, 된다, 된다는 점. 또한 유사암 진단금이 오십 세까지는 삼천만 원, 오십 세 넘으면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고요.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도 오십 세까지는 삼천만 원, 오십 세에서 육십 세 사이로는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 되기 때문에 타사 같은 경우는 삼십 세가 넘어가면 유사암이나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이 달랑 천만 원밖에 가입이 안 돼요. 근데 메리츠화재는 오십 세까지는 삼천, 그 다음에 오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는 이천으로 가입이 되기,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보험료가 좀 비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삼성화재예요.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일 종부터 팔 종까지 일단은 기존에 종수술비가 좀 많이 아쉬웠는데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사월달부터 출시가 되어서 그 메리츠화재처럼 일 종부터 칠 종, 그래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 외에는 전부 다 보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쟁력이 또 있고요. 또한 입원 일당도 병원비에는 이제 삼십, 이제 삼십 일, 그리고 일단은 요양병원은 백팔십 일, 총 이백십 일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놓치지 않고 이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은 일단은 하나손해보험이에요. 여덟 번째는요. 하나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사월달에 종수술비가 탑재가 되어서요. 매회 반복적으로 또한 생명보험 약관을 쓰고 있어서 임신, 출산 관련해서 요실금, 치해, 그다음에 제왕절개가 보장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린이 보험, 이제 어린이 보험인데 삼십 세 전에 어른이 보험이죠. 아주 폭넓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뇌허유, 뇌혈관, 허혈성, 그다음에 유사암이 삼십 세까지는 삼천, 삼천, 삼천 가입이 되기 때-, 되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 시장 또한 오월달부터는 좀 주목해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일단은 여러 가지 장, 장점이 있는데요. 이제 뇌혈관 허혈성 그리고 수술비가 일단은 뭐 오십 세나 육십 세까지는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놓치지 않고 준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아홉 번째는 현대해상이요. 현대해상이 삼월 달에 그 이월 달에 정말 업계의 일 위로 달리고 있, 있기 때문에 현대해상의 장점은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현재 삼월 달에 출시된 삼삼삼 이제 유병자 보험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된다는 점, 또한 삼월 달에 생명보험 약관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매회 반복적으로 계속 보장이 된다는 점. 그래서 일단 생명보험이 약간 뭐 임시출산 관련해서 요실금, 치핵, 제왕절개 보장이 되고, 또한 업계 유일하게 심부전, 그 다음에 부정맥이 보장이 되잖아요. 이런 부분이 심혈케어 부분이죠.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이 원투로 나눠져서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현대해상 쪽으로 많이들 지금 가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워낙 현대해상이 구den구 어린이보험에서 강세가 있지만 성인보험, 그리고 또 뭐 이제 이대 질병, 그리고 이제 유병자 보험에서 강세를 두둑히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해상 쪽도 많이 주의 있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 자, 열 번째는 일단 흥국화재예요. 흥국화재는 기존이랑 솔직히 다른 건 별로 없어요. 무할증 암보험이죠. 그래서 병력이 아무리 있어도 고혈압, 당뇨, 뭐 다른 고지혈증 있어도 이제 암보험은 표준체처럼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된다는 점. 그래서 무할증 암보험, 그리고 보험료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하면 흥국화재를 많이들 찾고 있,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열한 번째는 에이아이지 손해보험이에요. 에이아이지 손해보험은 십 년 갱신, 보험료가 저렴하게 가입이 되는 반면에 단점이라고 하면 비갱신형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에이아이지 손해보험에서는 저도 그렇지만 치아보험이 지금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일단은 기본계약, 근데 보존치료가 또 뭐 보존치료 중에서 일단 크라운을 많이 하잖아요. 통 크게 오십만 원 무한으로 반복적으로 보장이 되고요. 거기다가 보철치료는 백만 원 치조골, 이게 일단 연간 세 개가 아니고 무한으로 반복적으로 보장이 된다는 점. 또한 레진, 인레이, 온레이가 삼십만 원씩 보장이 되기 때문에 치아보험이 오월 달까지만 가입이 되고요. 유월 달에 축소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의 있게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어떠세요? 일단 오월 달에 제가 영상을 한 시간 반짜리 한번 올려드렸는데 리뷰하는 차원에서 일단 바-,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 한 시간 반 지루해서 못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팩트 있는 부분만 이제 각 회사별로 손해보험 열한 개 회사 좋은 장점들만 모아 모아 모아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리고요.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내 지인, 내 가족이 가입한 것처럼 정말 동일하게 주의 깊게 꼼꼼히 비교해서 가입을 시켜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